오늘은 어, 뭐지? 저번 시간에 이 lego를 했는데 이거는 뭐였, 숫자가 뭐였지? 변신할 수 있나? 변신할 수 있나 모르겠어요.
칠육일육이.
칠육일육이입니다.
음, 우리 왕꽁이가 한번 만들어보자.
네. 오케이.
음. 눈 찔린다, 임마.
어, 자동, 자동차 보여.
<laughs> 보이겠지?
여러분, 보이, 보세요.
야, 보고 싶으면 차라리 여기 열어.
어! 오, 잘했어! 잘했어, 자동차. 나쁜 놈 쓰러뜨렸어.
음.
뭐지, 들어가나? 들어가나요? 어, 뭐야.
살 넣어봐. 살살 부드럽게.
뭐야. 계속 어디에 걸리는데?
아니지. 봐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지.
응.
해봐.
아.
다시 해봐.
봐봐, 이렇게.
잡고 있을게.
이렇게 했는데, 여기에서 이 탁 닫으면, 오, 보세요.
아까 살짝 넣어놨지. 닫아봐. 그래.
이 꺼내면 있잖아요. 이게, 이게 걸립니다. 딱 걸려요, 그냥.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걸 그냥 딱 닫으면은 얘 들어갑니다.
음, 음, 깔끔하네.
얘 돌아가.
음, 잘 만들었어.
문제성. 돌아가요. 돌아가고, 부스터 칠 때는 이렇게 날아가는데, 와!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. <laughs>
이제 인사해.
잠시만, 아빠, 내가 공개할 게 있어.
뭐? 아니야, 빨리 해.
아니, 나 공개할 게 있다고.
뭐?
이걸 가져와서 다음 편은 이겁니다. 봐봐요. 다음 편은 이거예요. 그러면 안녕.
안녕.